김비의 간사님, 김래 간사님, 의사진행 발언 듣고 가주세요. 잠깐 시간 멈춰주세요. 네. <목소리> 김래 <김미애> 간사님, 김래 간사님, 김래 간사님, 자, 그만해 주시고요. 김미혜 간사님, 김미혜 간사님, 지금 하 의원이, 의원이 발언하고 있지 않습니까? a name. Give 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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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n a m 의 Give me a name. Give me a n a m 의 Give me a name. g i 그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저는 김계 간사가 의사 진행 발언한 걸다 들었어요. 조용히 하고 그렇게 하지 마십시오. 그렇게 하지 마십시오. 이런 식으로 의사 진행하는 방법은 없습니다. 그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습니다 민주당이 야당일 때 허다하게 봤어요. 그래서 따라하시는 겁니까? 아니죠. 빨리 해야죠. 지금까지 빨리 했습니다. 무시해도 너무나 무시하잖아요. 지금 상황이 국민들의 눈높이에 맞는 정치인의 역할이 필요합니다. 힘들고 어려운 국민들께 좋은 모습 보여주지 못하는 정치인들의 모습 그래서 국민의 힘을 내란 정당이라고 하는 겁니다 내란 정당 해체하라는 국민의 요구 무섭지 않으십니까? 국회의원이 국회에서 일을 해야지 이렇게 나가는 게 말이 됩니까?